와, 이렇게 조명까지 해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저 별자리. 어.
저는 너무 좋죠? 안녕하세요.
Who are you?
저는 박예주라고 합니다.
예주 배우예요.
아, 네.
어, 홍상수 감독님의 영화에도 출연하고 이렇게 뉴욕에 우리 함께하게 됐어요.
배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러게요.
아, 오늘 센트럴파크 왔는데 어머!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 날씨도 좋고 공연한다.
와.
돌려볼게요. 오, 와, 분위기. 와, 가보자.
별로 없어.
This is New York.
Yeah.
Yeah.
You like New York?
First time.
Oh, wow.
Yeah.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You know?
Welcome, welcome to New York. Tourist.
Yeah, I'm tourist. 우후. 음.
This is the Kennedy Airport.
오.
심할 틈이 없어요?
음.
우리 다 이렇게 될 줄 몰랐어. <laughs> 여기 로비에 무제한 커피 줘.
오. 무제한 커피? Free.
Free.
오, 맛있는데?
내가 뜨거운 물 좀 섞은 거야.
어, 진하구나.
그리고 여기는 방에 물이 없어.
언니 키 왜 이렇게 커?
나 백팔십.
물을 짱이야.
나 백팔십.
여기는 물을 이 통에다가 찬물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딱 정수물 이렇게 해서 물을 담아가는 거야, 방에.
어. 오케이, 오케이. 어우.
그러면서 너 물 안 사도 돼 이러면서 인심 쓰더라.
어.
아니, 근데 물이 비싸더라.
Welcome, it's messy.
Welcome.
Welcome. 언니 어서 와.
오.
어, 좋은데.
오.
아, 야, 그래도 꽤 넓네.
아, 근데 extra bed를 펴면
오.
어.
지금 못 다니겠네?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여기 가로로 펴야 될 것 같아.
어.
우와, 진짜 비즈니스 호텔 같다.
Yeah, it's very business.
어. 어. 이게 욕실인가?
어, 화장실.
와우.
어, 어 그래도 housekeeping 하고 갔네. 어, 언니 과자 줄까? 아니, 아니.
우와.
그래? 난 쓸데없는 것도 많이 사가지고.
여기도 열리는구나.
바로 더블유티씨 새로 진 거 구일일 하고 새로 진 거 바로 보이지?
오. 아. 와.
그리고 언니 저게 문을 닫았었거든? 오늘 주말이라 여는 거거든?
어디?
저기 물 떨어지는 데야. 저기가 그 메모리얼 파크야.
어. 응, 응, 응.
여기 사람들 너무 너무 좋아 언니.
와. 야, 지금 십일월인데도 약간 가을 분위기 난다 그래도.
응. 근데 오늘이 제일 따뜻한 날이야.
응.
그러니까 오늘 센트럴파크 가는 걸 추천해.
오케이.
환율하면 만 삼천 원인 거야.
너무 비싸지 않아요, 언니?
야.
근데 여기 물가가 너무 비싸.
어머, 웬일이야.
이게 다 육십 불이라고?
어. 또 사면 되지.
와.
귀여워.
야, 이거 한국에 없는 거잖아.
어, 귀여워.
다 없지. 다 없지.
와, 세상에. 너무 맛있겠다.
이건 뭐야? What is that?
아, 드라이 샴푸. 내가 머리 잘 감아서.
아,
아, 지하철 소리.
어, 예쁘다.
오, 자전거 약간 서.
날씨 뭐야?
음, 너무 좋아. 따뜻한데?
아무도 신호를 안 지키네.
어, 신호 안 지킴. 아, Uptown, the Bronx. 오케이.
여기에는 제발 머신이 있길. Seven days 맞죠?
Seven days 삼십사 불.
네. 네.
Credit card.
Credit card?
어.
Please need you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Zip code 안 누르고 버텼더니 그냥 넘어가네.
그러게요.
어.
만약에 zip code 누르라고 하면 언니 일공공일삼
오케이. Take your Metro card 어디 있는데? 아, 나왔다.
여기 있다.
오케이.
헉, 언니 근데 이 예.
Apple Pay? Apple Pay? 야, 이거 왜 안 돼?
어, 언니 이거 긁으셨어요?
어. 됐다. 타자.
어, 이거 맞다. 렉싱턴 일단 타.
일단 타.
어, 팔십육에 썼으니까 팔십육에 내립시다.
그래. 월스트리트에서 탔습니다. 오, 뉴욕 여행 정보 공유하는 수다 오픈 채팅방이야?
네, 네.
아.
그래서 미리 들어가서 이렇게 뭐 시간이 맞으면 동행으로 같이 다닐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단체 카톡방에서 뭐 원하는 정보들이나 이런 걸 물어보면 친절하게 대답도 해주고.
어, 오케이.
아, 맞네.
맞아?
네.
어, 와. 어디로 가? 아, 여기다. 아, 그래? 오른쪽, 왼쪽?
어, 아무데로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와.
예.
좋아.
어, 잘 나왔다. 쭉 가면,
오.
일로 쭉 가면 돼요.
여기로?
네.
빨리 손잡자.
Go, go.
와우. 오, 멋져, 아저씨.
Wow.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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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laughs> 그래?
오, 멋져, 아저씨.
<laughs> Hey, man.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쁘다. 어, 오늘 날씨 뭐야? Avenue.
어우. 와, 버스 길다. 오, 턴 잘해야 되는데. 턴 잘해야 되는데. 오, 잘했어. 아,
날씨.
아, 쏘리. 아,
어.
부자 동네. 여기가 메디슨 애비뉴? 어허. 갤러리네?
제일
로날드?
아, 노이, 노이 갤러리가 여기.
아, 갤러리. 이렇게 줄 서서 가는 거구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museum이 넷이랑 두 개나 있고.
아, 와, 센트럴 파크.
미쳤다.
오늘 날씨 미쳤다. 다 반팔 입은 사람도 있잖아.
너무 예뻐. 민성아.
Welcome, Central Park. 와, 나 진짜 뉴욕의 가을을 가보고 싶었거든. 와, 우와, 와보고 싶었거든. <gasps> 어머, 세상에 낙엽 떨어지는 것 봐. 와, 너무 좋은 시즌이다. 음악 소리 들린다.
어디에서 하지?
김광석 노래 부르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laughs> 김광석 필인데?
느낌이가.
출연해도 돼?
네, 저는 너무 좋죠. 안녕하세요.
Who are you?
<laughs> 저는 박예주라고 합니다.
예주 배우예요.
아, 네, 배우입니다.
어, 홍상수 감독님의 영화에도 출연하고 이렇게 뉴욕에 우리 함께하게 됐어요.
안녕하십니까? 그러게요.
아, 오늘 센트럴 파크 왔는데 어머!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 날씨도 좋고 공연한다.
와.
돌려볼게요. 오,
와, 분위기.
와, 가보자.
My, my, my blue. Lay the land, yeah. It's just the morning light.
시계탑도 있다.
혹시 Rainy Day in New York에 나오는 곳은
영화?
네.
오, 너무 예쁘다.
예뻐요.
어디? 어머, 어, 너무 아름답다. 아이고. 와, 와우.
Wow. Wow.
우와, 센트럴 파크 안에 이런, 와, 엄청난데요? 와, 오리들. 오리들도 있어요. 너무 넓어서 진짜 무슨 파도 치는 것 같아요. 와, Hi. I'm from Korea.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뉴욕의 가을이야 진짜. 아, 너무 예쁘다.
아,
아, sorry.
<laughs> 칠 번함.
<laughs> 아, 사람들 칠 뻔함. 와,
내가 들고 있을게.
눈이 너무 부시다. 와, 세상에. 이렇게 좋은 view와 행복하네요. 뉴욕에 온 게 실감이 납니다. 걸어볼까요?
Park enforcement. 왜? 왜 잡아?
불법인가 봐.
왜 잡아?
불법인가 봐.
진짜?
핫도그 먹으러 가자. 네. 배고파. 이거 그냥 이거 dog 하나만 이거 놓고 fry 같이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지?
어, 같이 나오는 건 것 같은데, 언니?
Hello. Chili cheese dog. 계산 안 해줘? 계산 안 해줘. 아, 받고 계산을 하나 봐. Finish? 어, 아, 오케이. 그러면 what do you have? 이거 먹고 싶은데 칠리가 끝났대요. 와, 이거 찍어줘. 위에서. 고마워. 어.
예.
오케이. 아. 그지, 케첩도 뿌려야지.
아,
그냥 핫도그. 이거 먹으려 했는데 칠리가 없대서 그냥 이거. 오케이. How much? How much? Five. 이게 five dollar.
Thank you so much.
와, 동그란 거 저거 구겐하임입니다. 책에서 봤던 구겐하임. <gasps> 와.